에스지는 발명하였다. 쇼핑 카트를, 그리고 쇼핑 카트를 도입하였지. 가게에 삼십칠 년에. 그것은 훌륭한 장치였어요. 쇼핑 카트는 쉽게 해줬지. 쇼핑객들이 사게끔, 원하는 만큼 사게 해줬지. 뭐 하지 않고, 피곤하지 않고 혹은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원하지 않고도 쇼핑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좋은 장비였답니다. 쇼핑 카트는 좋은 장비였어. 쉽게 해줬지. 피곤하지도 않고 그리고 다른 사람의 도움을 추구하지도 않았어. 쇼핑 카트를 도입하였다. 쇼핑 카트는 사람들을 돕는 좋은 장치였다. 그러나 골드만은 발견했지. 무엇에도 불구하고, 그의 반복된 광고와 설명에도 불구하고 골드만은 설득을 할 수가 없었어. 쇼핑객들이 쓰게끔 이 바퀴 달린 카트를. 광고를 때리고 설명을 해서 이거 참 좋아요, 써보세요 라고 했지만 설득을 할 수가 없었다. 광고와 설득에도 사람들은 카트를 사용하지 않았다. 이유가 있겠지. 남자들은 꺼려. 싫어해. 왜? 남자들은 생각했으니까. 그들이 나약해 보일 거라고. 만약 그들이 밀고 다닌다면 그러한 카트를 뭐 대신 쇼핑, 어, 쇼핑할 때 carrying 들고 다니는 대신에 쇼핑 카트를 밀고 다니면 야, 나는 약해 보이겠지? 그래서 싫어했다.
남자들은 나약해 보일까봐 서 카트를 어, 꺼렸다. 여자들은 카트에 손도 대지 않았어. 왜? 카트가 생각나게 하니까. 아이 유모차를 유모차를 생각나게 했기 때문에 손대지 않았대. 유모차 같아서 싫어했다. 카트는 극소수의 나이든 쇼핑객들만이 썼다. 나이든 사람들만 썼다. 여기서 that 이것은 노인들만 쓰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만들었지. 카트를 훨씬 매력이 없게 만들었어. 대다수의 쇼핑객들에게. 노인들만 카트를 쓰니 쓰니까 카트의 인기는 더욱 안 좋아졌다. 그때 골드먼은 생각이 떠올랐어. 그는 고용하였지. 몇몇 모델들, 남자, 여자들, 다른 나이대에. 그리고 요청했지. 그들로 하여금 어, wheel the cart, 카트를 끌고 다녀라. 가게에서. 누구를 데리고 온 거야? 모델들을 데리고 온 거야. 남자, 여자들. 젊은 여성 직원이 서 있지. 입구 근처에. 그리고 일반적인 쇼핑객들한테 말했어. 보세요. 모두들 카트를 쓰고 있죠. 너도 쓰지 그래? 그것이 전환점이었다. 모델들을 고용하여 카트를 끌고 다니게 하고 일반인들이 보게 하였다. 이 몇몇의 바람잡이들이, 위장된 바람잡이들이 일반적인 고객들로 쉽게 얻었다. 논리와 설명과 광고가 실패한 것. 그래서 실패한 것이 의미하는 바가 그 카트를 사용하는 거죠. 위장된 바람잡이들은 몇 주 내로 쇼핑객들은 쉽게 받아들였다. 이 카트를. 멋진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꾸미자 사람들은 설득이 쉽게 되었다.